지금은 일곱 시쯤이고요. 점심 먹으러 갑니다. 크루아상, 노니송, 메론, 오이, 계란. 오늘은 바티칸에 갈 겁니다.
네.
오늘의 룩은
이거는 지원이 가져갈 거야.
이런 룩.
셀카봉.
안녕, 안녕.
새끼.
우버가 안 불러져서 호텔에 택시를 요청했어요.
이거는 택시 알지?
응. 바티칸에 가고 있습니다. 잠 온다.
음, 네. 나는 잘 안 해요.
저는 오늘 다섯 시도 안 돼서 깼거든요.
난 붙였는데.
부럽네요. 오늘 제일 못 잔 사람은 나다. 안녕. 바티칸 들어가는 티켓 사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예상 시간 두 시간?
그것도 짧은 거예요.
오.
더 될 수도 있어요.
오.
지금 얼마나 됐죠? 기다린 지? 한 시간 됐나?
Oh my god.
아빠가 너무 내밀다.
<laughs> 다 찍었다. <laughs> 짜잔!
아, 티켓 샀어.
티켓도 샀고요. 이제 입장을 해볼게요. 뛰어갑니다. 짜잔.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이집트 약간 그런 느낌의 박물관이에요.
미라예요.
이게 뭐,
배고파. 무서워. 누구? 허리가 곧은데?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밖에 뭐야? 너무 예쁜데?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고.
구경 전에 배부터 채우러 왔습니다.
두 시간 줄을 섰기 때문에
두 시간 동안 대기를 했기 때문에 당이 떨어져가지고
쓰러지기 직전.
쓰러지기 일보 직전. <laughs> 괜찮으세요?
사람들.
사람이 너무 많아요. 미치겠어.
와, 그렇겠네. 응?
음!
괜찮아?
응. 살짝 지침. 살짝 자몽.
엄마도.
그쵸.
저 이름 있는데.
우와! 뭐야?
상징.
성베드로를 보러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 발바닥이 불 나는 것 같고 너무 더워. 일단은 조금 쉽시다.
그래서
<laughs> Sweet guy.
어. 여기서 한번 찍지.
드디어 왔다리.
여기서 배경을 한번 찍지.
성베드로 대성당에 이제 들어왔거든요. 근데 여기는 노출이 있으면은 안 돼가지고 이렇게 조신하게 다니고 있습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상호야, 이것도 상호야, 상호야.
그거다. 마리아가 죽은, 죽은 데려.
이건 뭐야?
여기 이거는 이제 세스테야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재원이 아빠예요.
<laughs>
재원이 잘 부탁해요.
아, 이거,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 힘들어요. 아, 살짝 귀여워 진짜.
그래서 한지 얼마 안 됐구나, 이거.
한국 사람이에요. 천팔백이십일 년에 오신 순교자분. 네, 여기로 들어가면은 무덤이 있어요. 교황들의 무덤이 있다고 하니까 가볼까요? 여기가 다 이렇게 다 이렇게 무덤. 무덤이라고 하니까 약간 무서운 느낌. 아유, 가려야지. 나도 같이 찍어야지.
인상을 저래 길이야 되나?
짜잔! 이틀 만에 한식 먹으러 왔습니다.
안 먹어도 되지만.
한식 안 먹어도 되지만 딱히 먹을 게 없고 독서 공차라 가지고.
내려갈까요?
Oh my god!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들어가자.
이게 무슨 일? 맛있어? 우와, 이탈리아에서 비빔밥 먹는 여자. 맛있겠다.
부끄, 부끄러운데, 이러면. 야, 우리 공주라, 얘. 그게 그냥 된다니까? 그래, 안
아빠 몰카를 할 거거든요?
무슨 몰카?
아빠 폰 내가 훔쳤거든요?
알 거가.
아빠 폰은? 이렇게 한 다음에 반응을 보는 거야. 나 한식 맛있게 먹고, 이거는 내일 아침에 먹을 비빔밥. 여기는 밤에 날씨가 진짜 너무 시원하고 좋아. 이제 칵테일 먹으러 갈 건데 먹을 수 있나요?
많이 안 먹었어. 술 많이 안 먹었으니까요.
네.
괜찮아요?
네. 언제쯤 말하지? <laughs> 자연스럽게 해야 되는데. <laughs> 오빠가 말해봐.
뭘?
아빠 휴대폰 어딨냐고?
아빠가 못 알아차리려면.
아니 지금 말해봐. 저 아빠 지금 기다려. 천천히 걸었다가.
아빠 전화기는?
있는데. 저기 내가 가 있나?
<laughs>
네가,
뭐야!
니는 뭐 할라 해도 안 돼.
어떻게 알았어?
니는 아빠 속일라 하면 <laughs> 니는 안 돼.
<laughs> 어, 진짜 어떻게 알았어?
야, 네가 물어본 게 막 뻔하지. 그러니까 네가 당연히 가이식 물어봤겠지.
여기까지.
아빠 눈치가 몇 단인데.
어후, 깜짝 놀랐네.
응?
야, 아버지 거짓말 하면.
몰카 실패. <laughs> 음. <laughs> 이미, 이미 혼자 신나 있었어, 그냥. <laughs> 여기 막 이러고 있다가.
밤에 이렇게 걷는 게 참 좋은 것 같은데.
음. 여기가 테르미니역.
여기, 여기 아닌데?
이거 아니야? 이거 맞잖아.
맞나? 조금, 조금 뒷골목 느낌?
그래서, 어, 아까 여기서 대마 냄새도 났거든요. 조금 무서울 수 있는 곳.
이제 북부로 가면, 남부나 북부로 가면 더 심할걸?
아, 그래?
응.
아, 여긴 그래도 뭔가 대도시니까?
로마는 큰 도시니.
그럴 수 있는데, 진짜?
밀라노는 훨씬 위험하더라고.
아, 그래?
응.
어, 나 왜 일로 왔어? <laughs> 칵테일 바에 왔고요. 메뉴. 이제 칵테일을 고를. 너무 예쁘다. 진짜 미쳤다.
인도 위스키가 음, 인도 위스키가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강, 강, 강력한, 강하거든, 이게 강하거든.
맞아요.
부드러운 것보다 강한 걸 좋아해.
버번이 좀 세긴.
이제,
왜 이렇게 진지해?
짠.
아빠 블랙 좋아해.
맛있다.
폴토르 디젤로가. 항상 이 순간순간이 엄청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내가 기억에 남도록 다 영상을 편집해줄게.
네, 감사합니다.
누나 이거 맛있다.
네.
이거. 이거 진짜 맛있어.
그래.
세건비.
세군비 먹을게. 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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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읍 on the beach 먹을게. <laughs>
<laughs> 귀여워 죽겠는데.
아버지는 어떤 거 하시나요?
읍, 읍 on the beach.
뭐요?
우리는 finish거든요.
Finish? 오케이.
Hi hi. 내일 봐요. 내일 남부 갑니다.
Bye.
Bye.
삼십 일. 어? 이상하네.
오늘은 남부로 갑니다. <laughs> 부었슈.
찍지 마라.
잘못 눌렀네. 엘리베이터는 이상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
보고 있으니까 뻘쭘하네.
응, 나도 부은 거.
응.
Good morning.
Good morning. Thank you. 빨리 가야 된다. 헉, 새벽이야. 엄청 추워. 추워. 음, 빠르게 테르미니역으로 갈게요.
네.
<laughs> 새벽 공기가 너무 좋아요. 그 사람이야.
응?
안 들리는데?
안 들려?
어.
어, 엄마 이거 지원이
응.
이제 이거 빼면 되나?
도착했습니다.
빼면 안 되나?
눈이 빨개. 아닌가?
몇 번이라 했어?
비가 올까요?
비가 오면 우리가 못 되는 곳이 조심.
쓰레기통이 이렇게 있어요. 쓰레기통 공개? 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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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 <laughs> 내립니다. 비가 옵니다.
가자.
여기 살레르노.
몰라요? 살레르노고요. 커피를 사고 아말피로 갑니다. 아말피. 뒤에서 난리 났어 지금. 여기 매점도 있고요. 짠 하고 여기는 창가. 아, 머리가 정리가 안 돼. 오, 너무 예뻐.
얼마 남은
아말피 도착.
야, 여기가?
네?
마을이 너무 예뻐요. 맛있어?
응, 맛있는데?
음! 우와, 진짜 상큼하다. 우와. 음!
가자.
강 그거
응.
음! 맛있다! 아, 귀여워. <laughs> 아, 왜 이렇게 예쁘냐? 모델이냐?
여기도 종점인데 처음.
아, 소원 빌 수 있는 건가? 이제 비가 조금 그쳐가지고.
아, really?
And then changing in South Korea.
어.
South Korea, North Korea.
<laughs>
Sun, Varie montagne.
Grazie.
Grazie.
Ciao.
Ciao. 하나는 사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음, 뭐 하나 사가야지.
딱 좋다 아니야? 그 레몬 소주 요만한 거.
크기도 작다.
그니까.
요, 요, small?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에, 에, 나 무서워.
일로 왔어. 일로 가.
도착! 여기가 검은 모래 해변 뭐야? 아, 힘들어.
Grazie.
아, 아, 아.
이제 찍어봐. 응.
어, 오렌지 주스네.
어때?
음, 오렌지 맛 감기약을 먹는 거.
네? 음, 뭔가 고소한 맛이 있어.
어, 향 좋다.
예쁘다.
이거 맛. 이거 문어가 이렇게 부드럽.
문화.
아무리 맛있다. 우리 공주가 체력이 행복하는 막 행복하다. 진짜 이런 데.
이제 할래. 보여주자고.
자기 좋아하는 감자랑 스테이크, 튀김이 맛있어요?
음, 맛있다, 뭐지?
아, 좋아.
아, 입 벌리고 있다. 고기 한 점 집어줘라. 병 조심해라.
현재까지 이태리 식당
좀 줄어든 것 같은데.
아,
미쳤다 진짜. 보리스였다. 아이스크림.
니는?
뭐 두 개?
커피 못 먹고 아이스크림으로.
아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응, 강남에 사셨대.
아, 영어
어,
아,
아, <laughs> 잘하셨네.
잘하시네.
우리나라 서해에 해당하는 곳이에요. 근데 여기는 염도가 굉장히 높은데 짠 냄새가 하나도 안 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는 소렌토인데요. 동화 속에 온 그런 느낌이 드는 도시입니다.
여기는 좀 돌로 돼 있어, 그지?
음, 맛있게. 음. 힘든 어머니와 힘든 아버지와 힘든 오삐. 로마로 돌아갑니다. 어, 이게 얼마 만에 먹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인지 모르겠어.
구라치지 마세요.
<laughs> 왜 이렇게 만신창이가 됐지, 얼굴이? <laughs>
거의 버렸네. 뭐 없다, 야. 어.
테르미니역 도착했고요. 가쁜 중식.
Thank you.
뭐 맛있다, 뭐.
음!
됐어.
맛있지?
음!
맛있네.